2023년 2월 2일 목요일 사도행전과 함께하는 하나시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마지막 장입니다. 28장인데요. 박경련 집사님께서 말씀을 읽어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리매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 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되었으니 로마인은 나를 신문하여 죽일 죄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 하였으나 유대인들이 반대하기로 내가 마지 못하여 가이사에게 상소하며 내 민족을 고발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유대에서 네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전하든지 이야기한 일도 없느니라. 이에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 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하더라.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사도행전 말씀 여행 드디어 마지막 장입니다. 바울이 28장까지 오는 동안 수많은 사건들과 또 그 안에 복음을 전하겠다는 간절한 마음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가며 또 그 장면들을 하나하나 기록한 누가의 열정이 대단하다 싶습니다. 로마로 가는 항해 중 유라굴로 태풍을 만나 죽을 뻔하다 살아난 바울과 그 일행들에게 28장에서도 우여곡절은 계속됩니다. 바울은 섬에서 독사에게 물려 죽을 뻔했지만 하나님께서 살려주셨고 또 그 섬의 지도자 보블리오의 아버지를 낫게 하는 등 로마로 가는 길이 또한 순탄치는 않았습니다. 마침내 바울은 로마에 입성합니다. 사람의 상상을 초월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인도와 섭리 속에서 이루어진 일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에 도착해서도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소망을 이야기하며 로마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을 불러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 이후 누가는 사도행전을 급하게 마무리합니다. 누가는 사도행전의 마지막을 복음의 승리와 그 선포를 가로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며 끝을 냅니다. 사도행전을 쭉 묵상해 왔다면 우리는 바울과 함께 수많은 사건들을 지나왔고 뚫고 왔기에 앞으로 계속해서 퍼져나갈 복음의 역사 속에서 어떠한 역경과 풍랑을 만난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승리할 것을 암시하고 있는 열린 결말입니다. 마지막 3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라는 이 표현에서 누가의 의도가 가장 잘 드러나는 듯 합니다. 오늘 이렇게 사도행전 마지막 절과 더불어서 가장 은혜로웠던 28장 장면 하나를 나누며 사도행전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28장 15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로마에 있는 믿음의 형제들이 바울 일행이 로마에 들어온다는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까지 나오게 됩니다. 이 압비오 광장은 로마에서부터 65km 떨어진 지점에 있는 아피아 그 대로상에 있었습니다. 아피아 가도라고도 불리우는 이 도로는 길이는 563km, 너비 8m이며 고대 로마에서 가장 중요한 도로입니다. 주전 312년경 로마의 감찰관 아피우스 글라우디오가 이 도로의 건설을 시작하여 그의 이름을 따서 붙인 것입니다. 이 도로는 로마로 향하는 길 가운데 가장 오래되고 견고한 도로로 로마의 장군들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개선할 때 군중들이 열렬하게 환영하며 맞이했던 그 길입니다. 로마 황제 아우구스투스도 알렉산드리아에서 안토니우스와 클레오파트라를 멸한 후 로마에 개선할 때 이 도로를 통해 들어오게 됩니다. 지금 이 아피오 도로를 통해 바울이 로마로 들어갑니다. 비록 로마로 들어가는 지금 바울의 처지는 죄수의 몸이지만 또 이곳까지 오느라 성치 않은 몸이지만 바울을 맞이하는 사람도 소수이지만 사도행전을 읽어온 우리에겐 사도행전 1장 8절을 암송하며 복음이 땅끝을 향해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사도행전 독자들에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으로 로마 제국의 심장부인 로마를 정복하러 들어가는 가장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장면임을 두말하면 잔소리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이와 같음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끊이지 않는 고난과 또 역경 속에서 주어진 삶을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죄수 바울처럼 보잘것없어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 안에 복음이 있다면, 또 우리 삶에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가 있다면, 사도행전에 살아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우리 삶에 있다면 우리도 얼마든지 사도행전 29장을 쓸 수 있음을 믿습니다. 가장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28장 마지막 절처럼 담대하게 거침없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고 살아내는 우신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럴 수 있는 이유는 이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도행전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또 오늘 내 삶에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복음을 전할 자 바로 우리입니다. 사도행전 28장에 이어 계속해서 써나가야 함을 깨닫습니다. 신앙의 선진들, 믿음의 선진들의 그 발자취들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와 물이 바다 덮음같이 찬양의 가사를 묵상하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님의 영광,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을 우리 시간 주님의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님의 영광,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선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님 볼 때까지. 우리 선포합니다. 내는 주님의 영광을 보내. 주의 영광을 보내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는 주님의 영광을 보내. 주의 영광을 보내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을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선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이곳에 가득해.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선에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우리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우리 바다 높음같이, 우리 바다 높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우리 바다 높음같이, 우리 바다 높음같이, 우리 바다 높음같이. 우리 시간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대한민국 땅에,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학교와 우리의 일터와 우리 교회에 임할지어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의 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육체가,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우리를 부르시는 우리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주의 손과 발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 선포합니다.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